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낮 열두 시에 새로운 프로그램이 여러분들 앞에 선을 보입니다. 매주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에 진행하던 조원진 우리 공화당 대표의 직설이 이제 화요일 낮 열두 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좀 더 신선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정치 현장을 다각도로 이해, 이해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 탄탄하게 만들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조원진 우리 공화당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수요일 날 저녁에 하시다가 이제 화요일 낮 시간 이렇게 오시니까 어떻습니까?
뭐 또 우리 스픽스 존귀한 대표님하고 <laughs> 이렇게 같이 하니까 영광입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그 뭐 잘 못하더라도 조원진 대표님이 대한민국 애국 보수의 큰 인물로서 또 우리 시청자들이 정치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오늘 이제 인터뷰에 우리 박영식 정치 어, 담당 에디터가 직접 나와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올려주시는 댓글 또 질문 <laughs> 이런 것들을 어, 소개하면서 프로그램을 좀 더 유쾌하고 상쾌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자, 박 에디터 어서 오세요.
예, 방금 인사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와, 역시 뭐 조원진 대표님 오시니까 이 시간에도 아유, 뭐 많은 분들이 이미 대기를 해주셨고 이제 음, 수백 분이 이제 수천 분이 또 되시겠네요 이제.
자, 지금 현재 이제 한 사백오십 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근데 너무 잘생겼어요.
<laughs>
그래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 잘생긴 만큼 좀 잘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오늘 조원진 대표 이제 들어오시기 전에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야, 이게 지금 국힘 전당대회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이런 <laughs> 이제 말씀을 드리고 하셨는데, 지금 예, 망조로 간다.
한마디로 망조로 가는 겁니다. 망조로. 이게 뭐 전당대회가 아니고 전당대회 이후에 벌어질 일들이 어, 정치를 조금 보는 사람은 다 보이잖아요. 지금 야, 이 사람들이 전당대회를 저렇게 윤심 전당대회로 가면은 만약 윤심 전당대회에서 이제 억울하게 집단 린치당해서 쫓겨난 사람들, 안철수 후보를 포함해서 그 사람이 안 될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네.
또 윤심을 밀었는데 어, 결선 투표에서 윤심 아닌 사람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벌어질 일들이 이게 이제 불행의 씨앗을 뿌리, 뿌렸다. 그것은 어, 시간이 전 이제 총선이 뭐 한 일 년밖에 안 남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벌일 수 있는 일들, 또 안철수나 유승민 어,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어, 이준석 전 대표도 마찬가지로 탈당해본 경험들이 있고, 지금 국민의당은 그 실체들이 다 살아있어요.
국민의당, 국민의힘 말고 안철수 후보의 국민의당 실체사인데 뭐 그럴 상황들이 전개된다.
네.
신평 변호사는 그냥 뭐 윤 대통령이 탈당할 거다 이랬는데 그건 뭐 정치 잘 모르는 사람이고 윤 대통령 지키고 있겠죠.
네. 자, 그러면 조금 나누어서 이제 좀 질문을 드리고요. 그 사이에 우리 박영식 에디터는 실시간 댓글로 어떻게 오는지 이 질문 끝나고 대답하고 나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음. 예, 예.
가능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다리면서 여러분들의 웬만한 질문에는 다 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좁혀서 이제 질문을 드리자면, 자, 안철수 의원 지금 막 집단적으로 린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주저앉습니까? 끝까지 출마를 강행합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안철수 후보가 다시 철수하면은 <laughs> 이제 정치 그만둬야 되니까 뭐 떨어지더라도 길이 생긴 거예요, 지금은.
예. 예, 명분은 생겼다.
어, 그 전에 이제 제가 이제 이 룰 바꾸기 전에 제가 했던 말이 있잖아요. 룰 변경하지 말고 이준석 트라우마에 지금 국민의힘이 있고 대통령도 어, 후보 시절 또 후보 이후에 국정 과정에서 이준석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명분이 체제, 집단 지도 체제로 변화를 해라.
예, 예.
당대표 어, 권한이 권한, 강한 당대표 어, 체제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발생했으니까 집단 지도 체제로 가면은 용광로 전당대회가 돼가지고 다음 총선에 어, 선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안철수, 나경원, 그다음 유승민, 뭐 더, 더 이준석까지도 그냥 뭐 이제 지난 일이니까 또 대통령이 임기가 사 년이 남아 있는데 누가 저항하겠습니까?
심지어 이준석조차도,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라고 몇 군데 얘기를 해줬거든요. 안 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러면은 룰 백 퍼센트 바꾼, 저는 뭐 백 퍼센트 바꾼다고 얘기했잖아요. 백 퍼센트로 바꾸면은 어, 결선 투표를 안 해야지.
네.
다 집어넣어가지고.
네, 예.
그래가지고 뭐 너끼리 다 싸워가지고 해라 그러면 당연히 윤심이 이기는 거죠. <laughs> 결선 투표 안 근데 이게 그 당시에 김기현 의원이 십 퍼센트대가 안 나왔잖아요.
예.
팔 퍼센트 뭐 이래 나오니까 이게 불안한 거야.
예.
그렇죠.
그 지도부 소위 그 정진석이라는 그 약간 좀 덜 떨어졌어요, 그 사람. <laughs> 그런데 좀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 결선 투표를 넣었잖아요. 결선 투표 넣는 순간에 이미 나경원은 그 당시 사십 퍼센트, 여의도 연구소에서 어? 조사해보니까 사십 퍼센트가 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결국은 룰 바꾸고 어, 결선 투표 넣고 뭐 자기 수단 다 가져가지고 얘기했는데 좀 집권 여당으로서의 모습이 아니다. 그리고 당당하지 못하다. 북한한테만 담대한 <laughs> 그런 대화를 할 게 아니고 좀 담대한 그 모습들을 집권 여당다운, 어, 대통령실다운 담대한 모습들을 어, 자당인 국민의힘에 먼저 보여주는 것이 맞았는데 이제 지금은 늦었어요. 국민의힘 당원들이 지금 다 들고 일났다고. 지금 뭐냐 그러면은 당원들이요, 어, 팔, 구십만 명이 되면 이게 민심이에요.
네. 예.
사실은. 그래서 보통 뭐 삼십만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 투표율이 얼마 될지 모르지만은 이러한 그 민심을 바탕으로 한 당심이 어떻게 작용할 거냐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정당사를, 저는 정당사를, 아, 우리 정당사에 그런 일이 없었는데 이번 이런 일들이 정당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건가. 총선에도 영향이 있지만 우리 정당 전체에 어떤 영향을 줄 거냐. 삼, 거기에 입법, 행정, 사법의 삼권 분립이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럼 어떠한 상황으로 지금 정치가 전개될 거냐 하는 부분들이 제가 굉장히 그 고민하는 시, 지점이에요.
네.
제가 아, 이, 이렇게 집권 여당도 마찬가지, 민주당도 마찬가지.
예.
그런 상황이 되면은 과연 정당 정치의 정당의 민주화라든지 정당의 자유로운 정당인들의 활동, 또 자유로운 국회의원들의 활동 자체가 무너져 버렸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 전개될 게 뭐냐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전개될 거는 이거보다 더 핵폭탄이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냐. 정계 개편.
그렇죠.
그게 내각제다.
예.
그게 제가 굉장히 그, 저, 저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그 말했던 그 민주적, 어, 민주적 어, 내각제 형태라는 게 이, 이원 집정제 부제거든요.
예.
그래서 뭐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저런 식으로 뭐 대통령실 나서 가지고 저는 어, 정무수석하고 저하고 정치를 오래 한 사람이잖아요.
네.
정무수석 저 사람 되게 순한 사람이거든.
예.
그렇습니까?
그런데 정말 되게 순한 사람이야.
뭐 굉장히 이제 주변 뭐 상황에 대해서 관리도 잘하고 이쪽 저쪽 화해 이런 걸 전문적으로 잘 하시는 분이, 예.
<laughs> 그러니까 말을 잘 안 한 사람이고 박관용 의장 보좌관 했잖아요.
보좌관 출신이죠.
그래서 저 사람이 뭐 갑자기 비대위원장 만나가지고 나오자마자 기자들한테 안철수 후보를 직접적으로 디스하잖아요.
예.
우리 정당사 칠십오 년 정당사 있었는가 그런 일이.
네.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대통령실의 정무수석이 직, 비, 비공개로 후보를 만나서 뭐 이렇게 얘기하고 뭐 아 이제는 그런 말들을 좀 자제하자. 이게 아니고 비대위원장 만나가지고 제안했으면 그걸 끝나야 했는데 기자들 앞에서 정무수석이 나서서 안, 안철수 후보는 윤심이 없다. <laughs> 윤심이 안 후보에 없으면 윤심이 도대체 어디 있냐는 거야.
그러면 대통령 이 시점에서 명확하게 이제 윤심 없다고 선언을 해야 되는데 이걸 또 국민이 이제 안 믿어. 윤심은 있는 거고 윤핵관은 살아있고
하지도 않죠.
네.
앞으로 윤핵관이 이 윤석열 정부 내내 윤핵관들이 횡포를 한다.
네.
어? 횡포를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정당 민주주의의 엄청난 어, 후퇴고 퇴보다. 그 책임을 누가 지느냐? 대통령실이 져야 되는데 대통령실이 져야 되는데 제가 뭐 윤석열 대통령 직접 얘기는 안 하는 이유가 야, 제발 좀 안 그랬으면 좋겠다고 제가 몇 번 얘기했거든요.
예.
근데 윤핵관들이 대통령 실컷 이용해 먹다가 이제는 아, 윤핵관 얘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권성동 지가 스스로 내가 윤핵관이 자랑스럽다고 했던 사람이 권성동인데 그래서 하, 이거는 뭐 코미디라고 할 수도 없고 너무한다 해도.
음.
그 현실에서 일어나는 이제 실제 상황이 영화로도 설명이 되지 않고 소설로도 <laughs> 또 이해하기 어렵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무슨 정치가 개그나 코미디는 더욱더 아닐 텐데 이제 그렇게 이제 여겨지고 있어서 국민들이 사실 걱정도 많이 하고요. 또 이렇게 해서 가는데 과연 윤핵관 뜻대로 전국 주도권을 가지고 갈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 조금.